안녕하세요. 오늘 이 넓은 데로 낚시 왔습니다. 아, 오늘 뭐 토요일인데 왜 낚시 왔냐고요? <laughs> 오늘 저희 휴일입니다. 오늘 토요일은 저희가 휴일이고, 휴일이고, 그래서 오늘 집에 있게 뭐해서 이렇게 그 큰 저수지 와서 낚시하면요. 아, 좋아요? 재밌어요? 아, 오늘, 오늘 집에 있을 때 해가 반짝 뜨는데 여기 오니까 구름이 막, 구름이 이렇게 많이, 오유, 구름 뭐 소나기가 올 것 같아요. 아, 지금, 지금 시간이 한 세 시 됐나? 세 시 정도면요. 아, 이제 붕어 나오다가, 이제 저녁에는 오늘 저녁에 한 열 시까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빠가사리, 예, 빠가사리 잡으려고 합니다. 빠가사리가 그 참 매운탕 끓이면, 아, 음, 뭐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얘기 있으면 안 돼, 죽여줘요. <laughs> 오늘이 그 두 수째인데요. 아, 붕어 한 이십 센티미터 잡았습니다. 오늘 예감이, 아, 무척 많이 잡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저는 오늘 이렇게 마리수는 못 따라가고, 이 큰 걸로, 예, 대어로 승부하겠습니다.
잡아봐요. 아쉬워.
와, 물속에 그 구름 비친 게 정말 이쁘네요. 와, 하늘은 어떤가요? 와, 하늘 구름도 엄청 예쁘네요. 그래? 아직 작아서. 자, 와, 소나기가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쪽은 해가 뜨고, 여기는 비가 아주 많이 오고 있네요. 아, 비가 많이 올 것 같은데? 그 비 맞고 낚시하는 거 재밌는 일은, 그 파라솔이 큰 게 있어서, 예, 비는 안 맞아서 좋네요. 어, 빗방울이 점점 커지네.
근데 비 온다.
입니다.
다시 시작. 아, 이제 잡았어요, 한 마리?
아, 이제 계시시오?
아이고, 나는 한 열 마리 잡았는데.
그러니까 몇, 몇 번 승부하시오.
나는 빠가도 잡았는데. <laughs>
이거 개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 맞죠?
그러네요. 아, 끊을게요.
자, 오늘은 비가, 아, 지금 소나기가 세 번, 네 번 정도 왔는데요. 야, 지금은 무지개가, 와, 이뻐요. <laughs> 그냥 아까는 한번 철수했다가 다시 비 온 날 낚시 한번 하고 싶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. 다 철수해서 다 집어넣고, 에, 파, 파라수도 바람불감에 접어놓고, 아, 지금 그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와, 근데 무지개가, 아, 무지개 색깔이 참 이쁘네요. 무지개가, 오, 이제 땡그랗게 됐어요. 와, 멋있다. 어머, 무지개 봤쇼? 어, 무지개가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이쪽은 비가 오고 있고요. 여기는 무지개가 막 이렇게 떴고요. <laughs> 아, 예쁘다. 어, 무지개. 우와. 이 소나기 오고는 이 하늘이 이렇게 예뻐요. 와, 구름, 구름이 멋있습니다. 저쪽은 또 해가 뜨고요. <laughs> 자, 빠가 세 마리째, 호빠가. <laughs> 아이고, 재밌다. <laughs> 아이고, 재밌다.
어, 빨리 해.
에?
얼른 해. 됐어.